부처님이 말씀하시길 강해지고 싶다면 혼자가 되는 것을 배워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면 인생의 즐거움을 모르게 된다. 가치 있는 일이다 느껴진다면 온 마음을 다하여 하라. 어느 누구도 나를 구원할 수 없고 자기 자신만이 구원할 수 있다. 내 자신이 직접 그 길을 걸어야 한다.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 칭찬과 비난, 이득과 손실, 기쁨과 슬픔이 바람처럼 받다가 간다. 인간이 피해야 할 것은 두 가지 극단이다. 하나는 향락에만 몰두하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고행에만 몰두하는 것이다. 행복할 때의 기쁨은 영원하지 않고 고통스러움을 겪을 때의 고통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다는 것을 잊지 마라. 세상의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다. 과거에 얽매이면 마음의 짐이 되어 고통을 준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 간에 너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과거는 과거일 뿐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로 두어라. 마음은 언제든지 비워두지 않으면 안 된다. 마음이 비어 있어야 정의와 진리가 깃들기 때문이다. 마음은 언제나 채워두지 않으면 안 된다. 마음이 꽉 차 있으면 욕심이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정신에 기초하고 정신에 의해 주도되고 정신에 의해 형성된다. 오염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소의 바퀴가 소의 발자취를 따르듯이 고통도 날아올 것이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이다. 만약 당신의 생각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게 된다면 당신은 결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의 우리의 모습은 어제의 생각에서 비롯되며 현재의 생각이 내일의 삶을 구축한다. 우리의 삶은 마음의 창조이다. 당신이 있는 많은 거룩한 단어들, 명언들. 그러나 당신이 행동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라. 자기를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리는 자보다 크다. 인내심은 가장 어려운 훈련 중 하나이지만 최후의 승리는 인내하는 자에게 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마라. 태양과 달을 비교할 수 없듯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빛이 난다. 단단한 바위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현명한 사람은 찬사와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 법이다. 당신의 생각만큼 당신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것은 없다. 스스로의 구원을 찾아라.
절대 남에게 의지하지 마라. 대다수의 인간들은 바람이 부는 대로 이리저리 뒹구는 나뭇잎과 같다. 반면에 별을 닮은 인간도 있다. 그들은 일정한 궤도를 가지고 어떠한 강풍에도 구애되지 않는다. 마음속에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마치 자신이 독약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정신과 영혼을 위하여 살고자 마음먹은 사람은 깜깜한 집에 등불을 가져가는 사람과 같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끝끝이 이겨내기만 하면 영혼은 밝아질 것이다. 족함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하면서도 가난하고 족함을 아는 사람은 가난하더라도 부유하다. 이 세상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니 구태여 가지려 허덕이지 말고 잃었다 하여 번민하지 말라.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른다. 고통은 선택할 수 있다. 다른 것을 찾지 마라. 다 지나갈 것이다. 열심히 노력하고 포기하지 마라. 영적인 길에서 당신을 지지해 줄 사람을 찾지 못하면 혼자 걸어라. 부처는 다만 길을 가리킬 뿐이다. 너 자신이 노력해야 한다. 혼자 걷고 분투하고 혼자 힘으로 억누르는 자는 숲의 고독에서 기쁨을 찾을 것이다. 세상 모든 일은 저마다의 적절한 시기가 있다. 너무 서둘러도 너무 늦장을 부려도 안 된다. 한순간은 하루를 바꿀 수 있고 하루는 인생을 바꿀 수 있고 한 인생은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명상하라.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지체하지 마라. 모든 행동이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충실하게 하라. 꿈과 현실 사이의 거리는 행동이다. 오늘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해라. 누가 알겠는가? 내일이면 죽음이 찾아온다. 기적은 매일 일어나기 때문에 희망을 믿는 것을 멈추지 마라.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에게 자신을 증명하라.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도 역시 교만한 까닭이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한 사람은 괴로워 누워있다. 이기고 지는 마음 모두 떠나서 다툼이 없으면 스스로 편안하리. 모든 삶은 피할 수 없는 고통을 수반한다.
우리가 어떤 종류의 고통을 받는 것은 우리 존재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다. 우리가 고통이 자연스러운 부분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다시 행복에 빠질 것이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흔들리는 건 당신의 눈이다. 활시위를 당기는 건 당신의 손이다. 명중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것. 당신의 마음이다. 과녁은 늘 그 제자리에 있을 뿐이다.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진짜 적은 우리의 안에서 산다. 분노, 애착, 탐욕, 증오. 이기고도 지는 수가 있고 져도 이기는 수가 있다. 안다고 생각하면 모르는 것이며 모른다고 생각함이 아는 것이다. 인생은 하프줄과 같다. 너무 꽉 조이면 연주되지 않는다. 너무 느슨하면 아름다운 소리를 내지 못한다. 작은 일이라도 선한 것이 못되면 행하기를 두려워하고 좋은 일이라 생각되면 망설이지 말고 행하라. 향기 없는 꽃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고운 말을 해도 실천이 없다면 허망한 위선이 되고 말지니 우리 다 함께 내실 있는 생활로 참되게 살아가야 한다.